지금 요 보드는 지금 요 네모나게 영상이 나오고 있는데, 요 영상이 초단초점 프로젝터 지금 1485FI 모델을 썼고요. 이 모델로 빔 프로젝터를 투사해서 영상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IR 카메라와 IR 센서를 부착을 해서 터치를 인식할 수 있게 구축이 된 옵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나오는 자리 이쪽 양쪽 면은 지금 M-Paint Clear를 도포를 해놔서 이 안에는 S-Paint for Wall 3 실버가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그 위에 M-Paint 코팅을 해놔서 바로 화이트보드처럼 판서를 할 수 있고요. 지금 이 부분에는 화이트보드 코팅을 하면 눈부심이 있을 것 같아서 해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위에 판서를 하면 안 되고 이쪽에 판서를 했다가 이제 지우고 쓰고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자수 페인트도 적용이 돼서 이제 자석도 붙는데, 이렇게 이제 양쪽은 칠판이고 가운데는 전자칠판 형태로 터치가 가능한 전자칠판을 구축해서 뒷면에서는 강의를 보고 있으신 분들은 이제 같이 수업에 참여하는 환경을 만들고, 앞면에서는 이렇게 강의를 볼 수 있는 화면, PPT 파일을 켜도 되고 다양한 이제 컨텐츠들을 가운데로 틀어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필기도 가능하고요. 이 화면에서 펜을 찍어서 이 화면이 이제 캡처가 돼서 필요한 필기를 전자칠판처럼 하면서 쓸 수 있고요. 우리가 하고 있는 디지털 사이니지, 이런 활용을 할 수 있게 구축이 되어 있는 공간이고 판서 필기로 가능합니다. 강의와 강의를 참가하는 사람들이 동시에 컨텐츠를 보고 같이 수업에 참여하고 활동할 수 있게 만든 시스템입니다.